다음에 보여드리는 서술형 삼 번 문제는 프린트에 있었던 문장이 그대로 출제된 서술형 문제입니다. 몇몇 틀렸던 친구들의 원인을 분석해보면 뱅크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게 되는데 유심히 보지 않았다거나 뱅크를 한 번만 넣어서 문장을 영작해서 그래서 틀렸던 경우를 보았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주어진 조건에 충실히 풀 수 있도록 또 유념하셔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대명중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를 담당했던 백은희 강사입니다. 자, 이번 중간고사에서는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었는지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시험은 총 스물일곱 문제가 출제됐고 객관식으로는 스물세 문항, 그리고 서술형으로는 네 문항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로는 교과서에서 세 단원 그리고 프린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교과서는 세 단원이기는 했지만 사 단원에서는 본문만, 그리고 오 과의 전체, 그리고 육 과는 어휘와 대화문과 어법 이렇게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역별 문제의 수도 한번 보시면 어휘는 네 문항, 그리고 어법은 세 문항, 그리고 독해가 열다섯 문제로 굉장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작으로는 총 다섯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대명중의 시험 특징 첫 번째는요, 어휘 문제의 비중이 높고 다양한 유형으로 출제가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먼저 영영풀이 문제가 출제됐는데 이 영영풀이 문제는 학교에서 주셨던 자료에 있는 definition을 그대로 출제하셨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주시는 프린트를 꼭 학습하고 가셔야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단어의 관계를 묻는 어휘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작년에 이 학기 중간 기말고사 그리고 올해의 중간고사에서도 이 단어의 관계를 묻는 문제가 출제되었기 때문에 또 이번에도 학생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풀어보고 꼭 대비를 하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고르는 것이 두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아래에 보시는 바와 같이 글을 읽어서 맥락을 파악해야 단어를 고를 수 있는 이런 유형으로 출제가 되었다라는 점도 파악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내신 시험 특징 두 번째로는 독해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되었다라는 점입니다. 나오는 유형으로는 내용 일치, 그리고 다음에 이어질 내용은 무엇인지, 그리고 맥락상 어울리지 않는 문장은 어떤 것인지 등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독해 문제 중 다섯 문제는 대화문에서 출제가 됐기 때문에 본문 이전에 나오는 스크립트, 즉 listen and speak 부분에서 대화의 흐름을 잘 파악해서 이런 문제를 맞출 수 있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아래에 실어놓은 문제는 내용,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나올 내용에 대해서 묻는 문제 유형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세 번째 특징입니다. 주요 어법과 관련된 영작 문제를 출제하셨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과서의 본문의 문장을 그대로 영작하도록 하셨는데 교과서의 내용은 주로 객관식으로 출제가 됐었고, 그 다음 프린트로 추가로 주시는 자료에서 나오는 문장들도 영작을 하도록 하셨는데 이러한 문장들은 주로 서술형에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리는 서술형 삼 번 문제는 프린트에 있었던 문장이 그대로 출제된 서술형 문제입니다. 학생들이 어, 잘 풀었지만 그래도 몇몇 틀렸던 친구들의 원인을 분석해보면 여기에는 뱅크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게 되는데 어, 보기에 있었던 단어들 여기에서 유심히 보지 않았다거나 이 단어들을 다 활용하지 못하고 뱅크를 한 번만 넣어서 문장을 영작해서 그래서 틀렸던 경우를 보았습니다. 즉, 우리 학생들은 배웠던 어법사항을 잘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야겠지만 또한 주어진 조건에 충실히 풀 수 있도록 또 유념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영작 문제가 객관식으로는 이런 식으로 출제된다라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교과서의 본문의 내용이고요. 그 내용 중에 다섯 문장을 한글로 실어놓고 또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그 문장들을 모두 잘 영작을 했는지 이것을 알아보는 문제를 출제하셨는데 각 표현들이 영어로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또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 등등 여러 가지 어법사항들을 총괄적으로 학생들이 잘, 어, 선택할 수 있는지 영작할 수 있는지를 이렇게 판단하신다라는 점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고득점을 위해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세 가지로 요약을 해드리면 첫 번째, 시험 범위에 대한 지문은 암기하셔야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대로 어, 객관식으로든 혹은 서술형으로든 영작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주제, 내용일치, 그리고 의도와 같은 독해 문제들이 출제되기 때문에 암기도 중요하지만 심화적으로 내용을 이해하면서 학습하는 것도 잊지 않으셔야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방법으로는 교과서는 물론이고 학교에서 주신 여러 가지 프린트들도 꼼꼼히 살피셔서 프린트에서 나오는 문제들도 모두 다 섭렵할 수 있도록 맞출 수 있도록 대비해 주셔야 합니다. 저희 KNS 중일 내신 수업에서는 다음과 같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과서 내의 문장들 그리고 학교에서 주시는 프린트의 내용들을 아이들이 확실히 암기할 수 있도록 함께 도와드립니다. 점수가 나오지 않으면 계속해서 반복을 통해서 끝까지 암기할 수 있도록 집중 관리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매주 학교 기출을 반영한 모의고사를 실시합니다. 여기에서 틀린 문제들은 어떤 부분을 틀렸는지 학생에게 일 대일 피드백을 해드리고 이를 통해서 자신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많은 자료를 공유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학교에서 적지 못한 부분들도 제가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완벽한 시험 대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케이엔에스에서는 대명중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를 시월 십사일부터 시작합니다. 평일반은 주 이 회로 월금반이나 화목반으로 신청하실 수 있고요. 주말반은 토요일반이 있습니다. 이번 기말고사도 저희 케이엔에스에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완벽하게 대비하시고 또 좋은 결과도 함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수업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